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코아입니다. 자, 오늘은요 제트팩 점퍼스라는 제트팩을 이용해서 더 멀리 멀리 점프를 하는 그런 간단한 게임을 들고 와봤고요. 그래서 제트팩으로 저기 중간중간에 뭐 고리 같은 거 지나가면 뭐 돈 같은 거 모아가지고 업그레이드 같은 거 하고 누가 더 멀리 가나 그런 거입니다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범위치면 이제 이게 자동으로 그 막 부스트가 되는데 그때 한 번 더 이제 점프를 한 번 더 누를 수가 있어요. 그게 이제 점프되고 마지막 최종 착지한 부분이 본인의 최종 기록입니다.
아, 좀
아, 이런 식으로.
네.
되게 웃기다.
어려운데 너무?
<laughs> 따란! 이게 뭐 오백오십삼 그리고 코인 번 것들 이렇게 뜨고, 그러면 한 바로 강화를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?
어.
업그레이드 들어가서
야, 다음 걸 살 수가 없는데?
그거 이제 여기서 업그레이드를 최대치로 하면 다음 걸 살 수 있네요.
돈이 모자라.
오.
그래서 좀 더 더 멀리 멀리 가보도록 합시다. 저희 아, 이 돌에 걸리는 게 말이 돼?
아니 이게 조종이 너무 어려운데? 조종할 수 있는 거 맞아 이거?
조, 조종이 어려워요. 안 돼요.
아! 아 걸리, 걸리네.
아니, 왜 점프가 바로 안 되냐고.
아니 코아는 되게 높게 가는데?
나는 그 바로 시작하자마자 저 시작 그거 누르니까 어 뭐야? 어 뭐야? 어 뭐야? 아, 노란색을 지나가면 좀 더 보내주네.
아하. 어 그러게. 어 코아다 바로 앞에. 안녕?
Hi
나도 꽤 멀리 왔다. 오, 아 이런 식으로.
성 슝 성 성 성 성. 아, 돈 못 먹었 못 먹었다. 잼만 먹었다.
아라라.
짱 멀리 갔네.
슉 슉 슉.
천백이십일.
와, 천백이십일?
뭐?
어?
오!
어떻게 했냐?
내가 못하는 건가? 어, 잠깐만.
내가 못하는 건가?
오케이, 업그레이드.
자기 최고 기록은 어떻게 봐?
그냥 그거 하이 스코어 처음에 맞아 뜨, 뜨, 뜨던데 그냥?
아 그거로 기억해야 돼?
뭐야, 나 왜 이렇게 우울하게 있어? 어.
<laughs>
어, 나도.
나 너 구백 원 있으니까 나도 사야겠다. 어차피 가봅시다.
아, 이,
강화해야겠다.
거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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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
어우, 어, 나 이제 점프 두 번이다.
천이십사. 오호라.
오이?
스코어.
오이? 오이?
뭐야 얼마나 갔길래?
오케이. 삼백오십.
이천육백구십팔.
어?
어?
<laughs>
갑자기 그렇게 많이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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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어, 어떻게 갔지?
뭘로? 오케이, 어, 어떻게 하는지 대충 알았다.
다음 게 사백오십 원? 오케이.
점프만 점프 하나 더 못 먹나?
안 돼, 앞에 조금만 더.
아, 까비.
언제 추락하는 거야 저거.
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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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.
아라라.
강화를 해야겠구먼. 바로 가보자.
아니, 누워서 간다. 반쯤 누워서 간다, 이제.
아, 어려워.
아, 빨리 가! 밟아!
점프 한 번 더 먹고.
나이스!
어, 안 먹어졌네?
나이스! 아무리 못해 천팔백 간다.
어, 이천 넘었다.
어?
어, 이천이백.
자, 이제 이천을 못 넘는 사람이 누구지?
나 이 게임 못하나봐. <laughs>
<laughs> 자, 이제 누가 못 넘지?
아니, 해랑한테 져버렸다고?
어?
나 좀 자신감이 없어졌을지도.
아, 이렇게 가는 거구나. 어. 한번 가고 나니까 쉽네.
아니, 부러워하지 마.
미미
음.
미미.
<laughs>
부러워하지 마. 아, 나 이천 코앞인데.
어, 여기 봄수 기록이다.
안 돼, 천구백오십.
<laughs>
나 삼천이백.
어? 왜 이렇게 빨라? 뭐 있지?
새로운 루트 하나 짰어. 슝! 아! 아, 이거 먹었어야 됐는데. 또 못 먹었다.
점프 못 먹었다.
숑.
아!
숑.
슝.
공중에 있는 점프 한 번 더를 먹기가 힘들다.
아, 먹어야 되는데. 이것도 못 먹었다. 불량 기록이다. <laughs> 천구백오십.
아니, <laughs> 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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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기록 훔쳐보지 마.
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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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 기록 좀 귀엽네. 슝. 어? 괜찮은데? 어, 괜찮은데?
한 번 더 먹, 한 번 먹혔어. 한 번 더 점프 있고.
야, 용암에 빠지면 그냥 쭉 빠진다.
이걸 못하네.
어, 다 삼천삼백오십육 new score. 이거 보여주려고 어그로 끌었다.
호카게가 될 거라니까.
미미. 음,
어.
오케이. 바로 가보자, 가보자. 오!
어우, 좋았다.
오!
이천육백, 이천칠백.
오!
어, 오천?
어쩌지지?
나, 나 방금 이천칠백 왔는데.
오천?
어쩌지지 뭐임?
현질했지?
오!
더 눌러야지.
아, 못 탔다.
<laughs> 아, 점프 세 개 됐다. 아.
아, 뭐야, 점프 두, 두 개로 하고 있었던 거구나. 아, 아. 아, 아니야, 안 물어볼게.
혹시 점프 세 개로 이천삼백 겨우겨우 넘기고 설마!
아, 아니야, 조용히 해.
야, 아무리 아무리 형이, 야, 해랑아 너무했다.
몰라. 어. 에이.
아니.
아니겠죠?
아니야, 해랑아 사과해.
어, 나 이제 제대로, 제대로 할게, 이제.
미안해요.
우와! 칠천!
어?
어?
칠천백오십!
칠천백오십?
잘 타면 돼!
우와.
뽀롱뽀롱 뽀로롱. 오케이, 또 점프백 지금 다섯 번.
어.
오오오오오오오오 칠천삼백사십칠.
왜, 왜, 몇이야?
어?
헐.
칠천?
어.
칠천? 삼천에서 떨어지니까 되게 슬픈데.
아, 나 강화해서 또 루트 새로 짜야 됨. 어, 저기 나의, 나의 기록이 보인다. 어제 나를 넘어서!
아.
아, 더 넘어서!
달려!
달려가! 팔천육백일!
팔천 어떻게 갔?
아니, 좀 있으면 만 찍겠는데?
이거 보여주려고 어그로 끌었다.
호카게가 될 거라니까. 우와, 물에 빠졌다.
다쳤다.
맞아. 팔천이백.
어? 아, 이 달라진다는 게 이런 거였냐?
<laughs>
아, 머리 박아서 아까랑 똑같이 갔는데 업그레이드.
그 진짜 다르다니까.
말도 안 돼.
아, 진짜 이거 말도 안 돼. 말도 안 되는 스핀이야 이건.
이 스핀으로 어떻게 조절해요?
어, 만 넘었다, 만 넘었다, 만 넘었다, 만 넘었다!
어, 만 넘었어?
넘었어?
만 오백칠십구!
헐.
어, 난 딱 만 십이.
어, 뭐야, 봄수도 찍었구나, 만.
누가 못 찍어?
어?
<laughs>
어, 어.
다른 공간을 한번 찾아본다. 일단 무조건 이걸 타는 거는 맞는 것 같아.
오케이. 만 이천 넘었다.
근데 못 탔다. 죽을래. 어, 죽어야 되는데?
아, 머리콩. 기둥에 머리콩. 또 콩.
어, 죽어야 되는데?
또 또 콩.
미미! 머리콩 하는 건 딱히 궁금하진 않아.
예. 슬퍼서 말해봤어요.
어, 만 넘어오면 말해.
해랑이 운대.
에. 안 울어. 난 괜찮아.
그럼 울어.
뭐야.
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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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내가 더 잘한다는 걸 느끼고 싶었어.
남이, 남이 우는 거나 좋아하고.
<laughs>
진짜.
헤비한 변태네.
길냥 변태다 너무.
음.
뭔 소리야?
<laughs>
나 사람 울리는 거 좋아하는 사람 아니야.
울렸으면서.
아직 안 울었잖아.
우렸으면서.
<laughs>
눈물 한 방울이라도 흘리고 얘기해.
아, 만 삼천!
헐.
헐.
어, 나도.
이거 나쁘지 않은데? 이렇게 가는 거? 근데 나 어떻게 왔지? 왜 기억이 안 나지? 만 삼천에서 끝을 봐야 되나 난? 나쁘지 않아 이거.
만 삼천 원이네, 일곱 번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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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 아!
오잉?
점프해! 밟아! 아, 또 만 삼천이다. 오케이, 캔디레드 깼다. 아, 나는 여기까지. 오케이. 네, 오늘 이렇게 제트팩 점퍼스, 네, 한 시간 정도 조금 진행해봤는데 한 시간 정도에서 이 정도까지 왔으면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
나만 못 봤어.
네, 여러분들 어떻게 즐겨보셨냐 모르겠네요. 여러분들도 한번 친구들 들어가서 아래 링크 있으니까 클릭해서 한번 들어가셔가지고 친구들이랑 한번 내기, 내기를 한번 해보시는 거 어떠신가요? 그렇다면 그럼 이만 안녕!
안녕.
안녕.